어, 오늘 determinant 하고요. 그 다음에 diagonalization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type two elementary row operation을 했을 때 determinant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ype two operation이라는 거는 어떤 row에다가 어떤 non-zero value k 값을 이렇게 곱하는 operation을 우리가 type two operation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elementary row operation. 물론 뭐 column에다가 곱해도 사실 elementary column operation이라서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만 어쨌든 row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non-zero k라는 값을 row에다가 곱해주면 어, 그러니까 어떤 행, 행렬 k, 그러니까 A가 있는데 어, elementary row operation type 투를 해가지고 이제 B를 얻었다. 그때 B의 determinant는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이제 K를 곱한 것이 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어떤 A라는 지금 square matrix죠. n by n matrix가 있을 때 어, 그 매트릭스에 K를 그냥 곱했을 때 이렇게 앞에다가 그러면은 row가 n개가 있으니까 어, 좀 전에 이 결과를 이용을 하면은 어, K라는 그냥 상수를 곱한 경우에는 그 행렬의 determinant는 어, determinant A에다가 K의 n승을 곱한 것이 되겠죠. 왜냐하면 n개의 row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upper triangular matrix의 determinant입니다. 그러니까 upper triangular matrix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이제 square matrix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이제 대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diagonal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 diagonal 밑에는 전부 다 영일 때 우리가 이 행렬을 upper triangular matrix라고 합니다. 물론 diagonal에는 이제 영이 아닌 값들이 이렇게 적혀질 수 있고요. 물론 다, diagonal 위에 있는 이런 이 파트에서는 역시 영이 아닌 원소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어쨌든 그 대각선 밑에는 모조리 영인 그러한 square matrix를 우리가 upper triangular matrix라고 합니다. 근데 이 upper triangular matrix의 determinant는 어떻게 되냐면 이 대각선에 있는 원소들의 곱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A matrix의 determinant는 diagonal entry들의 이렇게 곱이 됩니다. 또는 뭐 이것이 echelon form으로 만들어졌다, 이미 만들어졌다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어, A 행렬의 determinant는 pivot들의 곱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upper triangular matrix의 determinant는 우리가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결국에는 그 cofactor expansion을 하는 것보다는 Gaussian elimination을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upper triangular matrix를 만들면 어, 우리가 훨씬 쉽게 determinant를 구할 수 있습니다. 예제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A라는 행렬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determinant를 구하려면은 우리가 이제 cofactor expansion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어, cofactor expansion이 유리한 경우에는 그 행렬에 영이 많은 경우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Gaussian elimination 합니다. 그러면은 맨 처음에 한 것이 지금 뭐냐면 두 번째 row하고 첫 번째 row하고 자리 바꾸기입니다. 자리를 이렇게 바꿨고요. 그 다음에 한 거는 첫 번째 row에다가 이를 곱해서 음, 마지막 row에다 더하면 이렇게 행렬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한 일은 이제 첫 번, 두 번째 row에다가 어, 십을 곱해서 마지막 row에다가 더해주면 이제 이러한 그 upper triangular matrix가 나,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upper triangular matrix를 만들 때까지 type two operation, 그러니까 어, 아, type 원이죠. 그러니까 row exchange, row 자리 바꾸기 한 번 했고 나머지는 전부 다 type three operation입니다. type three operation은 determinant를 바꾸지 않으니까 음, 문제가 없겠고요. row exchange 한 번만 했으니까 지금 여기서 그 diagonal entry들의 곱을 하면은 마이너스 사십팔이죠. 근데 row exchange를 한 번 했기 때문에 이 행렬 A의 determinant는 사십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부호만 한번 바꿔주면 되겠죠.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elementary row operation이 그 cofactor expansion보다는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determinant를 구할 때, 컴퓨터를 이용하지 않고 구할 때는 어, 우리가 elementary row operation을 한 다음에 어, upper triangular matrix를 만들고 거기서 어, diagonal entry들을 곱해서 determinant를 구하는 것이 훨씬 빠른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이제 determinant의 property를 한번 보면요. 그래서 이 row exchange matrix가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이 row exchange matrix는 어떤 행렬에다가 곱하면은 이제 그 행렬에 두 번째 row하고 세 번째 row를 바꿔주는데요. 이 row exchange matrix의 determinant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type one matrix, 그러니까 row exchange 하는 matrix의 elementary matrix의 determinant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어, 이제 두 번째 type two operation이죠. 그래서 type two operation을 해주는, 즉 지금 matrix E, E라는 elementary matrix가 있는데 이 매트릭스는 어, 예를 들어서 뒤에 어떤 행렬이 있으면, 그러니까 three by three square matrix가 있으면 그 뒤에 행렬에 이제 이, 이 매트릭스를 곱하면 어, 두 번째 row에다가 이를 곱해 주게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 행렬의 determinant를 계산해 보면 이제 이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K를 곱해주는, 예를 들어서 K를 곱해주는 그러한 어, type two elementary matrix가 있다면 그것의 determinant는 K가 되겠죠.
이거는 이제 type three elementary matrix죠. 이 매트릭스가 뭐 하는지를 보면은 어, 이 매트릭스 뒤에 어떤 거를 이제 어떤 행렬을 곱한다면 그 뒤에 행렬에 있는 어, 첫 번째 row에다가 삼을 곱해가지고 어, 두 번째 row에 더한 것을 이제 두 번째 row에다가 쓰게 되겠죠. 네. 그러한 타입, 그 타입 쓰리 elementary row operation을 하는 행렬인데 이 행렬의 그 determinant를 살펴보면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어, 타입 쓰리 operation을 해주는 그러한 elementary matrix의 determinant는 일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eterminant의 한 가지 성질 중에 물론 여기서 A, B는 모두 square matrix가 되겠죠. n by n matrix라고 할 수 있는데 어, determinant의 A, B는 determinant A 곱하기 determinant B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n by n matrix가 있을 때 rank가 A, n이면, 그러니까 full rank죠. 그러니까 더 이상 커질 수 없는 full rank면 얘는 invertible 하고요. 그 다음에 invertible하고 이제 똑같이 쓰이는 말이 non-singular 하다라는 말을 씁니다. 행렬 non-singular 하고 그 다음에 이 경우에는 이제 A는 그 elementary matrix의 곱이 됩니다. 음, 이것은 좀 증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만, 네. 어쨌든 elementary matrix의 곱이 되고요. Elementary matrix는 사실은 determinant가 전부 다 영이 되는 경우가 한 번도 없죠. 어, 그래서 determinant가 또 이 경우에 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동치 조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elementary, 그러니까 매트릭스 곱으로 써줄 수 있고 non-singular하고 invertible하고 그다음에 determinant가 영이 아니고 full rank일 때 이때는 어, 우리가 A의 inverse가 존재를 하는 거죠. 네. 그때는 이제 요게 성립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하나 알아둬야 될 게 어, A의 determinant와 A transpose의 determinant는 똑같다. 그래서 symmetric matrix의 경우에는 아, 아, 경우가 되던 안 되던, 예, 되던 안 되던 어쨌든 그 A transpose를 하게 되면 아, symmetric matrix든 말던 상관없이요. 예, 상관없이 어, determinant는 transpose 한 것의 determinant와 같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겠습니다. 어, theorem 사 점 구는 이제 Cramer's rule입니다. 이제 크레이머라는 사람이 한 건데요. 그러니까 뭐냐면 연립방정식을 이렇게 풀 때 ax equal to b라는 linear equation을 풀 때 어, determinant가 영이 아닌 경우, 특히 그러니까 이 Cramer's rule은 일반적인 ax equal to b의 그 그런 방정식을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A가 일단은 square matrix여야 되는 거고요. A가 n by n matrix고 그 다음에 어, A가 non-singular일 때, 그러니까 determinant가 영이 아닐 때, 그때는 이제 그 솔루션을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엠케이라는 그러니까 determinant A 난 분의 determinant 엠케이. 이 엠케이는 뭐냐면 이 K번째 column을, A의 K번째 column을 이 B라는 벡터로 치환한 행렬을 우리가 엠케이라고 합니다. 한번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 이제 ax equal to b 형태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푸는 방법은 어, 지난 시간에 소개를 했습니다만 일단 Gaussian elimination 한 다음에 뭐 free variable, pivot variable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homogeneous solution을 구하고 그 다음에 particular solution을 구한 다음에 이제 더해가지고 이제 구했었죠. 이제 그것과 비슷하게 어, 하는 게 아니고 그것과 비슷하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어, 이거 말고 그럼 그밖에 다른 방법이 있느냐 하는 건데, 특별히 이 A라는 매트릭스가 invertible 할 때, 즉 determinant가 영이 아니고 어, square matrix 때는 이제 이러한 방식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determinant A분의 이 엠원이 지금 뭐가 되는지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여기 첫 번째 이 column을 요걸로 바꿨습니다. 이, 삼, 일로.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의 determinant를 구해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엑스투도 determinant A분의 이 두 번째 column을 여기 지금 여기 이, 삼, 일이 어디서 온 거냐면은 이, 삼, 일이 여기서 온 거죠. 그죠? 근데 여기서 원래는 이공일이었는데 이공일을 여기 이삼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두 번째 column에 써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determinant로 나눠주는 거겠죠. 사실은 이 방법은 이건 이제 Cramer's rule을 이용한 그런 방법인데요. 근데 이 방법은 그다지 좋은 방법은 아니죠. 그러니까 어, 네, 그래서 음, 이 Cramer's rule은 보면은 이제 determinant A분의 또 어떤 행렬의 determinant가 되죠. 근데 일반적으로 determinant를 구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더군다나 이 determinant A가 이제 밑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determinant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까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나눗셈 같은 것이 있으면 이거는 그 프로그래밍에서는 될수록 이제 피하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작은 숫자로 나누거나 하면은 컴퓨터에서는 오버플로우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Cramer's rule은 사실 손으로 풀 때 사용하기도 그렇게 좋지 않고 이거를 numera, numerical하게 푸는 어떤 뭐 어, 디터, 어, 연립방정식을 푸는 프로그램을 만들 때도 사실은 그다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은 음, 뭐 크게 쓸모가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어쨌건 뭐 그 상당히 멋진 방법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으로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소개를 드리긴 했습니다. 근데 어, 실제로 뭐 사용하기에는 그다지 적합한 알고리즘이라고 보긴 좀 어렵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또 알고리즘 자체가 이제 제한적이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free variable, pivot variable로 나눠서 푸는 방법은 그거는 뭐 A가 어떤 행렬이든 제한이 없어요. 네, 제한이 없는데 지금 이 Cramer's rule은 일단 A라는 행렬이 non-singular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non-singular를 따지려면은 n by n square matrix여야 되죠. 그래서 square matrix고 non-singular, non-singular matrix일 때만 적용이 가능한 네, 그러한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determinant가 뜻하는 의미. 이게 사실은 투 바이 투 매트릭스에 대해서는 했었죠. 그래서 determinant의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그 투 바이 투 매트릭스의 두 개의 row가 이루는 그 평행사변형 parallelogram의 면적이 된다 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그러면 이제 쓰리 바이 쓰리 매트릭스 때는 어떻게 되느냐? 어, 그건 뭐 비슷하게 되겠죠. 그래서 determinant의 절대값이 의미하는 바는 그 평행 육면체, 그러니까 어, parallelepiped, 그죠? 아, parallelepiped군요. Piped죠, piped. 네. 그래서 발음 굉장히 어려운데요. Parallelepiped. 예, 이게 정확한 발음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parallelepiped의 볼륨이 된다라는 거죠. 어, 쓰리 바이 쓰리 매트릭스에 그래서 determinant를 구해서 그것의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어, 바로 어, 평행 육면체의 볼륨이 된다. 그래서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이렇게 있을 때 그러면 그것의 determinant의 절대값이 의미하는 바는 이 세 개의 그 벡터로 그거를 이제 모서리로 하는 평행 육면체를 만들고 예, 그것의 예, 부피를 구하게 되면 어, 그것이 determinant의 절대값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챕터 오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챕터 오는 이제 diagonalization입니다. 그래서 행렬을 어떻게 하면 대각화할 수 있는가? 그래서 행렬의 대각화에 대해서 우리말로는 대각화라고 하고 영어로는 diagonalizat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question이 뭐냐면 이것을 왜 하는 거냐면 우리가 어떤 linear transformation T가 있습니다. T가 있을 때 어떤 ordered basis를 우리가 과연 찾을 수 있는가의 문제가 있습니다. 즉 어떤 T가 있을 때 이것을 행렬 표현 방법은 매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T 베타라고 했을 때 이것이 어떤 diagonal matrix, 그러니까 diagonal matrix라는 건 뭐냐면 어, 대각선에만은 대각선에만 nonzero 원소들이 있을 수 있고 그 off diagonal entry, 그러니까 대각선이 아닌 쪽의 원소들은 모조리 영인 그러한 어, 행렬을 만들 수 있는가, 즉 그러한 basis를 찾을 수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basis가 만약 있다면 그것을 어떻게 찾, 찾을 수 있겠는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것에 대한 대답이 뭐냐면 이 ordered basis를 찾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 찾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찾을 수 있을, 있을 때 그때 그 basis가 뭐냐면 바로 eigenvector basis입니다. 그거를 이제 eigenvector basis라고 하고요. 그래서 eigenvector basis를 구하려면은 우리가 여러 이제 procedure가 필요한데 먼저 characteristic polynomial을 구하고 어, 거기서 어, 그 characteristic polynomial의 근들을 구하게 되는데요. 그 근들이 이제 eigenvalue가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쭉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제 베타라는 거를 찾으려고 하는 거죠. 베타라는 어떤 ordered basis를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ordered basis가 이제 어떤 property를 만족하는 거냐. 그러면은 어, 여기 T라는 티브이제이가 람다 브이제이가 되는 것을 찾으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티브이제이, 그러니까 이 베타가 지금 뭐냐면 어, T 베타가 지금 diagonal 그 어, diagonalize가 된다는 얘기를 한 건데요. 네, 여기 좀, 네, 여기 약간 typo가 있고요. 여기 지금 T 베타 바로 요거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T 베타가 이렇게 쭈루룩 대각선에만 이렇게 원소가, nonzero 원소가 있을 수 있고 나머지 파트는 전부 다 영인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티브이제이가 지금 뭐가 돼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써지려면 티브이제이가 어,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어, 왜냐하면은 어, 티브이제이를 이 베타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시를 했을 때 결국은 여기서 어떤 어, 여기서 보면 여기 뭐 람다 J라는 원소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요. 그러니까 이제 요 column이 돼야 되는데 그 얘기는 요, 요렇게 이제 람다 J밖에 살아남지 않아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T의 그 베타를 이용한 행렬 표현이 이제 지금 이런 diagonal matrix가 되길 바라니까요. 그럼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결국은 그 어떠한 벡터를 찾아야 되는가, 즉 어떠한 벡터를 모아놓은 것이 어떤 베타라는 이 ordered basis가 되냐 하면은 이 T 베타가 diagonal matrix가 되려면 티브이제이는 람다 J 브이제이가, 브이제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람다 J는 어차피 스칼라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 브이제이라는 것이 이 T라는 거를 만나서, 즉 어떤 브이제이라는 이런 인풋이 이렇게 있고 이것이 이제 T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T라는 시스템 안에 들어가는데 이제 아웃풋이 바로 여기 나와 있던 T에 이제 브이제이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는데, 아, 이렇게 되는데 이것의 방향이 바뀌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티브이제이가 람다 브이제이가 된다는 얘기는 인풋을 집어넣어도 방향이 바뀌지 않을 때 그때 이 브이제이가 뭐가 되냐면 이 시스템의 eigenvector가 되는 것이고 이때 이 람다 J를 우리가 그 벡터의 eigenvector에 해당되는 eigenvalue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eigenvector들을 이렇게 쭉 모아놓을 수만 있다면, 우리가 n개를 찾을 수만 있다면, 어, 찾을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예, 찾을 수만 있다면 음, 그러니까 이게 eigenvector로 이제 basis를 만든 거죠. 그럴 경우에 어떻게 된다라는 거냐면 이 T 베타, 즉 이 T라는 어, linear transformation을 베타로 표현을 했을 때 이 행렬이 대각 행렬이 된다라는 거죠. diagonal matrix가 된다라는 것이 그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igenvalue하고 이제 eigenvector 얘기가 나오는데요. 어떤 T라는 어, 지금 n 차원에서 이게 V의 차원은 지금 n이고요. 이, 당연히 이제 V의 차원도 n이고요. 그래서 n 차원에서 n 차원으로 가는, V에서 V로 가는 어떤 linear operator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T가 대각화가 가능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어떤 ordered basis가 있어야 되는데 이 ordered basis가 있어서 이 T 베타가 diagonal 할 때, 그러니까 T 베타, 행렬 표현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것이 diagonal 하면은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 행렬 이 T가 대각화 가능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대각화라는 것이 항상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충분히 그러니까 eigenvector가 충분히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전 슬라이드를 보시면은 그러니까 요 티브이제이가 라, 그러니까 티브이제이가 예, 티브이제이가 람다 브이제이가 되는 예, 람다 J 뭐 브이제이가 되는 예, 그러한 nonzero 벡터입니다. 예, 브이제이가 nonzero 벡터예요. 제로 벡터면 안 되고요. 이런 nonzero 벡터가 n개가 충분히 나와줘야 됩니다. 만약에 이 n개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우리가 무슨 말을 하냐면 이 linear transformation T는 어, 대각화 되지가 않는다. 그래서 어, diagonalizable 하지 않은 거죠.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어, 이제 뒷부분에 가서 하겠습니다만 이 애플리케이션에서는 이것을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 왜냐하면은 이 브이제이라는 것은 이 T의 성질을 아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T를 나타내는 어떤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죠. 아주 고유한 방법이다. 그래서 이 eigenvector 또는 characteristic vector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말로는 고유 벡터라고 하겠습니다.